이렇게 차잡스입니다. 오늘은 그 광명에 도착했습니다. 레이밴 이천십삼 년식 팔만 킬로, 팔만 육천 킬로짜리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은색 모델이고요. 그 예전에 그 공장 그 사업장을 운영하시던 사장님께서 이제 사용하시던 레이밴 차량입니다. 밴 차량 같은 경우는 음, 뒤쪽에 공간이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제 사업용으로 많이 쓰시던 차량이고, 가-, 중고차 가격대가 저렴한 편입니다. 활용도가 많은 차고요. 레이 같은 경우는 특별한 뭐 차체, 차에 대한, 차 자체에 대한 하자는 없습니다. 그래서 외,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는 뒷범퍼하고 이쪽 스탬프 쪽하고요. 양쪽 스탬프가 좀 찌그러지셔서, 자, 이거 보시면 찌그러졌죠? 이거는 제가 입고, 입고 한 다음에 황금 도색을 완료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. 어, 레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다른 건 없고, 이쪽에 지금 한쪽은 일반 승용차 도어지만, 자, 조수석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도어입니다. 그래서 요게 좀 짐을 싣고, 아니면 일반 승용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을 태우는데, 태우고 짐 싣고 하는데 활용도가 높은 차량입니다. 그리고 경차인데도 그 경차 혜택은 다 받으면서 이 운전석 자체가 차체가 높기 때문에 운전하시기도 문제 그 이상이 없는 차이기 때문에 이게 사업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레이밴 차량을 많이 요즘에 사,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혜택은 혜택대로 다 보시면서 음, 용도가 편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 사업 용도로 요즘 레이밴이 인기가 많습니다. 자, 엔진 소리 같은 경우는 카파 엔진 자체가 조용합니다. 이게 일 인 신조차로 혼자 사용하신 차량이라 뭐 특별한 문제는 없고, 이쪽에 지금 휀다 쪽에 휀다 쪽에 교환으로 알고 계셨는데 교환은 아니고요. 황금 도색을 한 차량입니다. 황금 도색은 큰 의미는 없고요. 자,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. 실내 상태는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타신 상태고, 내비게이션을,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를 설치해 놓은 차량입니다. 제가 입고해가지고 이제 뭐를 매립을 할 예정이었는데, 현재 상태로 이제 저희가 매입을 해, 하면 금액을 조금 줄어들 것 같고요. 요게 지금 헤이딜러에서, 헤이딜러 어플, 모바일 어플로 이제 딜러가 두 명이 왔다 갔는데, 두 명이 부른 가격이 저 어차피 제가 매입하는 가격하고 헤이딜러 쪽에서 매입하는 가격 거의 비슷한데 저한테 연락을 주신 이유가 이 차량이 사업자가 있으시지만 사업자는 이천 작년 십일월에 그 사업자가 있으셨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 유월 달에 산 신조 차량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비업무용 처리 증빙을 그 어떻게 해냐 해야 될지 딜러들이 정확한 얘기를 못 해줘가지고 차잡스가, 차잡스에게 블로그 보시고 연락을 주셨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차를 먼저 사시고 지금 있는 현재 사업자로 사업용으로 쓰-, 안, 안 쓰시고 증빙을 처리를 안 하셨기 때문에 비업무용 처리 증빙서를 통해 가지고 세금 계산서 없이 저희가 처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다른 데는 이해, 다른 데는 그걸 딜러가 정확히 설명을 못 해가지고 안전하게 이제 블로그 보시고 차잡스에게 판매하시려고 연락을 주셔서 제가 현장에 왔고요. 세금 계산, 그 지금 사업자용으로 사용하신 차가 아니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를 통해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지 않고 처리를 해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그 만약에 신차 사셨을 때도 이제 그 전에 사업자가 있, 있다고 하셨으면 이 년 안에 판매하시게 될 경우는 그 처음에 세금 환급을 받으신 거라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셔야 되, 되지만 기존에 이제 그 당시에 있는 사업자는 폐업을 하신 지 꽤 이천십칠 년도에 폐업을 하신 상태라 비업무용 증빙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경차나 화물차, 승합차 같은 경우는 비업무용 처리가 안 되는 경우, 인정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차잡스에서는 이거를 끝까지 최대한 고객 입장에서 계산서 발행 없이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